에이스가 그래도 똥deck은 아니지 않나? <laughs>
그 똥때까지는 아니죠. 그러니까 처음 보려고 보는 컨셉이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후공하겠습니다.
네. 퀸은 후공이 좋나요?
네. 시동 플레이가 중요해서.
하...
와. 일단 해야겠지? 아닌가? 이걸로 하면 안 되나?
저도 물어봐도 저도 모르는데요. 근데 멀리건 할 것 같은데요.
아예 할 게 없으니까?
아닌가?
이거 후공에 이거 잡고 가야 되는 게 맞긴 한데.
그냥 후공이에요?
킵할게요.
에이스랑 그냥 킵해볼까?
전 멀리건 할 듯?
규빈이가 멀리건 했으니까 해야지.
이거를?
<laughs>
이걸.
불주먹 펠에 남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아, 그래요?
아, 맞아. 혹시 도피 리드펠에 남는 거 없으시죠?
나왔으면은 올리지 않았을까?
하긴. 뭐, 그새 또 뽑으셨을 수도 있잖아요. 요즘 약간 한창 운이 좋으시던데.
내가 좋은 게 아니야.
아, 오케이.
라이프요.
인정.
아, 이번 주말에 8팩이랑 풀십, 8팩 한번 풀십 두 번 뛸 예정이니까 거기서 어떻게 될지 봐야지.
아, 저는 800 갈까 80대 걱정인데.
더 안 좋아졌는데?
거기
어떻게 된 거야? 아, 맞네. 그리고 이거 그거 찾아가야 되는구나. 페로나랑 도피.
넘겨볼게요.
예? 페로나요? 응, 페로나?
1코 페로나.
1코 페로나?
마칩니다.
그 덱탑 조작 5개 하는 거.
예? 아, 페로나? 왜 페로스 페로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어?
<laughs> 그래서 1코에 페로스 페로가 뭐가 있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카야.
칼을 쓰는구나. 하긴, 아, 파란색이니까 당연하지.
레드로 2개 버릴게요.
와, 네.
정리하겠습니다.
와.
흰색 안 무서우십니까?
네?
흰색 막아야죠.
아, 쓰세요. <laughs>
<laughs>
아, 맞아. 이번에 나온 그 제우스랑 아이스에이지랑 같이 쓰면은 3코에 10코 깨웁니다.
5,000이네.
미쳤다.
미쳤다. 5천이다.
당장 하러 가죠.
블록할게요.
6,000이네.
이거 맞을게요.
끝입니다.
받겠습니다. 아, 이렇게 두 개씩이나 필요 없는데. 5천 뻑이요.
5,000 빡이. 얘 뭐야? 사격?
사격입니다. 사격.
와, 사격도 있구나.
일단 참격은 아님.
빼로나. 아니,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얘들아. 정신 차려.
아래로 내려버리죠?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 친구들아.
도.
아직은 라이프까지는 생각할 필요는 없고. 어?
어? 어?
지금 4동. 아, 어렵네. 4, 6, 6, 8, 6, 8, 10. 그 다음에 요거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상관없는데 요렇게 들어가야지 맞겠구나. 되면은 되나? 해봐야겠다. 되나?
일단 해보죠.
엔드.
그치?
되면 진짜 미쳤는데?
갑자기 싱글벙글 <laughs> 불안하게. 5천이 돼.
참가하겠습니다. 불주먹?
근데 순서적.
페로나키웨 맞습니다.
순조롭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할 게 딱히 없는 게 문제네. 진짜 지금 할 게 없네. 어떡하지?
아까 급했으면 더 할 거 없었을 텐데. 그냥 깔아야죠 뭐.
7000이 돼요?
네. 띠용.
종료하겠습니다. 8동. 아, 근데 저 둥이 적을 때 할 게 별로 없네.
맛있는 먹이잖아.
아! 아픈데요? 아픈데?
4동.
너무 아픈데?
7천이 돼.
7000이다.
기야. 봤죠 일단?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예?
쓰는 게 맞지 않나?
굳이. 좀 다음 타볼 텐데.
패소물을 계속 다음 타가 9000으로 올 수 있으니까 지금 막아야 되는 것 같은데? 에이스니까 3동 남았다고 8000이 아니잖아.
7천이 돼.
에이, 지금 9천으로 달렸는 이게 쉽지 않은데.
K 갈게요.
와우.
한 장.
아... 미호크 체력이 몇이죠? 9천인가?
네. 요크 죽일 생각하고 있어. 무섭다. 잔인한 사람.
죽어라 미호크.
아... 너 가라. 나한테 끝이야.
왜?
왜요?
갈까요?
카야 왜?
말고 자신의 턴인데.
아!
아. 어?
어?
그러네.
그러네.
이거 쓰지 말걸.
<laughs> 시뮬링을 자동으로 해주는데.
하지 말걸 예정.
카야 그 정도예요?
뭐 솔직히 상관없잖아요.
<laughs>
오케이.
패투죠?
그냥 이건 안 된다. 그냥
응?
응?
되지 않아요? 합계 되지 않아요?
아, 지금 쓸 수 있구나. 그럼 안 돼.
네.
꼬였어. 이거를 내가 드로우를 받아야 되니까.
지금 아니 그냥 넣고 어차피 맞을 거잖아요.
어? 아, 그러면 안 돼. 그 다음 게 핸드로 들어오잖아.
아니 두 대 맞을 거잖아요.
아, 그 다음 게 핸드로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
뭐지? 뭔데 그러시?
응? 아 그거 반대였나 위치가?
그걸로 생각하고 있구나. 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그거 넣어도 상관없잖아요.
<laughs> 그럴까?
그냥 때리죠. 응. 때려버리죠.
어?
아, 때리는 건 때리는 건데.
이기겠는데?
아, 이걸 때리자고?
아 그거야?
아니, 아닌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그냥 마르코 때리자는 소리였는데 나는.
예, 그렇긴 한데 효과 안 쓰시게요?
효과 써야지.
예.
아, 효과 쓰고 하라는 거지?
그럼 조금 아쉬워지긴 하겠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그거.
아, 이거 하고 싶었는데.
와, 뭐야.
마르코 할게요. 어차피 부활할 거니까.
둥 남은 거 없죠?
네.
아이씨.
하면서 리더 준비. 엔드 할게요. 이게 좀 아쉬워지네. 반대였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렇죠? 아 근데 뭐 저것도 나쁘지 않아요. 둘 다 나쁘지 않았으니까.
이하인 경우 한 장 뽑는다. 없잖아요. 8 이상 캐릭터가.
맞다 맞다. 페로 들고 가야 돼.
페로 들어가야 돼.
아! 그러면 그냥 요거네. 안 돼요?
페로 들고 가는 거 아니에요? 드로우? 1 드로우?
안 쓰면 되잖아요.
아, 안 쓴다고요? 아, 맞다. 서순 제대로 하신 거 맞죠?
네.
아, 네.
어차피 요거 요거 간 거야. 요거 다시 여기로 오는 거니까.
아, 아직 드로우를 안 하셨구나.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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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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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페로 2장.
아 맞아 조건이 있었지.
아, 그러네.
음,
숙련도 이슈.
음, 음,
고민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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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염제를 갈겨?
생으로 갈겨버리기. 그러면 아플지도.
맞추면 킬각 아니에요?
7천, 7,200.
트리거에 따라서 다르지. 시간에도 맞을게요. 리더. 아! 공격 불가.
우와 배치다.
페이스.
아.
1, 2, 3, 4, 5, 6, 7. 네, 마칠게요.
이건 너무 아픈데. 큰일 났다.
에?
나이스.
나이스.
핸드가 4장.
네.
어차피 계속 마르코 쳐야지. 마르코 치면서 추가할게요.
6,000. 네, 살릴게요.
네, 종료하겠습니다.
버텨라 버텨.
배 3장.
이거 그냥 별론데? 바꿔야겠대.
패 3장.
그거요?
3000세계가 더 나은 것 같아 지금.
네, 애매하긴 해.
아닌가? 그치? 이거보다 트리거가 좋긴 한데.
그러니까 쓰는 경우는 억지로 쓰는 건데, 그러니까 그,
8,000이래.
8000 막을게요.
케어시킬게요. 8,000이래. 와우.
와, 올인이다.
맞습니다.
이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딱 한 장 나왔는데 각이 나오길래.
<laughs> 아, 그렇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그리고 짐
<laughs>
두 장.
네.
<laughs> 이거 안 되겠어. 이거가 아까 그거였으면 훨씬 상황이 좋았는데 마르코 때문에 그걸로 바꿔야긴 해야겠다.
예.
8000 마르코.
음,
8,000 말고.
올인 또 8코도 아니어가지고 니도 능력도 없음.
좋습니다.
드로우는 할 수 있구나.
응, 들어온데. 근데 뭐, 15,000 못 먹을 것 같은데, 들어온.
그치.
7,000이구나. 잠깐만요. 7, 아, 이게 7코구나.
8000, 8000. 아, 7코에
좀 줄게.
6000 리드하면서 들어갈게요.
네.
오링 새삼 별론데요.
이게 마르코만 있었으면은, 마르코 3000세계만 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늦게 나와서 그렇죠. 그쵸, 3,000세기도 없고.
아, 네, 3000세계를 마르코 지우면서 했으면은 타스 한 대로만 받으면서 하면은 할만했는데 마르코가 계속 살아있어가지고.
네, 그러면 할만했죠. 저 죽을 줄 알았어요? 아니, 없어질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오링 나오는 것보다 상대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상대도 나오고 올림도 나오면 좋은 거 아닐까?
응, 차라리.
근데 우리보다는 확실히 3,000세기가 나은 것 같아요.
내정보다?
네?
아니, 그러니까 내정이랑 비교한 거죠.
아, 내정.
오링이 아니라. 네.
내정보다도 3,000세기가 낫지 않나요?
그래서 내정 빼고 3000세계로 바꿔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전, 전 오링 뺄 듯.
한 장 들어가 있는데 뭘. 그냥 써보고 싶어서 쓴 거지.
아까 그거 약간 그거라니까요. 그 태환님의 페레 조로 같은 거예요.
아,
예, 약간 그런 겁니다, 지금.
태연이 언제야?
모르죠? <laughs> 저도 몰라.
언제 하겠습니다.
네, 5개. 패 2장이에요?
네.
아, 퀸이 이거를 주도적으로 핸드에서 쓸 수가 없네. 아이스에 박는 거 아니면.
염지. 11,000원 리드. 예.